오늘의 운세 월별운세 4월 12일부터 5월 11일까지 이번달운세. 점집 금휘궁 사주 궁합 사업 투자 매매 로또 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결혼 재회 로또, 도깨비 월별운세, 쥐띠운세. 자금 융통이나 지불관계가 불편할 때이다. 상대의 마음이 자신과 같지 않을 때다. 금전운 상태는 호전되며 어렵고 복잡한 문제는 결정적 단계에서 쉽게 풀릴 것이다. 불편한 점이 다소 있더라도 결과가 좋으니 꾹 참아라. 새로운 변화로 빠른 이익을 갖게 된다. 직장운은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 순조롭지 않을 때이다. 성급함은 무리수가 따른다. 소띠운세. 분위기만 조성된다면 강력한 힘을 구사하라. 기회는 항시 따르는 것이 아니다. 통솔력을 발휘하여 자신의 주관대로 행동하라. 구설수는 따르나 의식하지 말라. 자신의 능력도 때에 따라 한계에 부딪힐 경우가 있다. 매사에 성급한 행동은 자제하라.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데서 상대와의 마찰은 없다. 이성운의 불화가 따를 수도 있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다. 경영은 안정세이고 일은 순탄하게 풀려나간다. 좀 더 폭넓은 포용력을 발휘하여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 나아가라. 금전운, 재물운 형통된다. 급진적이고 적극적인 행동보다는 융화하는 자세에서 진취적인 발전을 도모한다. 순조롭게 진행되지만 분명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구설수, 망신수 뒤따를 공산이 크다. 토끼띠운세. 화합하는 분위기로 끌고 나가라. 분주한 만큼 실리적인 이익에 기운다는 것을 명심하라. 여유를 갖고 느긋한 마음으로 대처함이 필요하다. 행동과 마음이 일치되지 않는다. 투자운은 허욕을 부리면 노력의 대가를 얻을 수 없으니 마음을 비워라. 담보는 금물이다. 다소 능력이 저하되니 안정이 필요하다. 재도전의 기회는 주어지니 성실히 임하라. 용띠운세.
상대가 소극적으로 나오더라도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야 자신의 뜻을 성취한다. 상대가 있는 일이라면 평화적인 협상도 필요하다. 서서히 할수록 좋은 결과를 얻는다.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일수록 확고한 신념으로 매사에 임하면 뜻은 이루어진다. 변화나 변동에서 새롭게 진행되는 요소는 자신의 뜻과 직결될 수 있는 행운의 계기가 된다. 뱀띠운세. 이론과 실천이 합치면 명예운과 안정은 따르니 솔직한 표현 그대로 행동하라. 좀 더 폭넓고 활동적인 분야에서 매사가 성취된다. 문서적인 데서는 행운이 따른다. 마음속에 갈등과 번민이 있지만 결단을 내려라. 정적인 면에 치우치면 손해가 따른다. 적극적인 방법을 모색하라. 금전 관련된 문제는 무리하지 않게 행동할 때이다. 말띠운세. 쌍방의 이익을 불러일으킬 때이나 실리적인 면보다는 진실성으로 대하도록 하라. 현재의 정세에 잘 대처하여 나가라. 성급한 판단보다는 안정을 추구할 필요가 있다. 물질적인 면보다는 정신적인 면으로 치중할 때 명예운 따르며 승진운의 기회도 갖는다. 때로는 고집 때문에 답답한 심정에 놓이게 된다. 이성운, 사랑운에도 갈등이 따른다. 양띠운세. 겉으로 하고 싶은 말을 담고 있지 못하는 성격이나 가급적 함구함이 필요하다. 판단은 자신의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때로는 주위의 조언도 빠른 지름길이 된다. 동북쪽 귀인 도움으로 착실하게 단계를 쌓아 올릴 수 있으니 원만하게 유지하라. 분주한 만큼 실리를 추구하지 못할 때이다. 가급적 시간 활용을 잘 하도록 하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지혜로운 마음가짐이 한층 중요하다. 금전운 안정세이다. 매사가 풀려나가기 시작한다. 상당한 보수를 기대할 수 있으며 명예운 문서운상으로도 획기적인 결과를 갖게 된다. 창조적인 능력 발휘의 기회를 만나는 때이다.
매사를 자신의 이익과 연결시켜야 한다. 사전에 대책이 중요하다. 확고한 계획을 세우고 진취적인 자세로 밀고 나가라. 닭띠운세. 설득력이 훌륭함으로 모두가 인정을 한다. 자신감보다는 겸허한 자세에서 명예운 따른다. 대인관계에서 이익을 얻으려면 명예적인 분야에 치중하지 말고 아량을 넓게 가져라. 다소 경제적으로 곤란을 당해도 조급해하지 말라. 매사는 시간이 흐르면 해결된다. 꾸준히 성실하게 대처함이 뜻을 이룬다. 목적은 달성되며 직장 운의 행운의 기회가 따른다. 개띠운세. 사업상 자금 분야의 곤란함은 동남쪽의 귀인 협조를 얻으면 무난하게 풀릴 수 있다. 확장이나 신규 사업에는 좋은 결과가 기대된다. 지연된 상태의 문서 문제는 해결된다. 좌절하거나 노력을 중단할 때 도리어 손해를 불러일으킨다. 혁신적인 행동은 금지하라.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행운이 따른다. 차근차근 풀어나가야 취업 가능성이 있다. 돼지띠운세. 사업운은 예상외로 뒤엉키는 경우가 있으니 항상 점검하고 문제의 원점부터 풀어나가라. 상부상조하는 데서 안정된 재물운, 명예운 겸비하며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행운을 맞이한다. 막다른 골목에 도달하고 있으나 다소의 희망은 있다. 해결되지 않은 일은 시간이 풀어준다. 예술적 감각이나 사물을 관찰하는 탁월한 재능을 살려 변화를 가질 때 뜻은 성취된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은 독자들이 보낸 사연 중 선별해서 2021년 신축년 운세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사연을 보낼 때는 성함과 성별, 생년월일, 연락처를 기재하고 사랑운, 연애운, 애정운, 결혼운, 이혼운, 재회운, 자식운, 부모운, 남편운, 임신운 등의 내용을 담으시면 됩니다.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